정부에서 그냥 드립니다. 집이 있다는 이유로 기초생활수급도 못 받고 한 달 소득 29만 원으로 하루하루 끼니를 때우며 버티는 어르신들 정말 많습니다. 복지 혜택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분들이죠. 그런데 이제 복잡한 서류도 소득 증빙도 필요 없이 그냥 가면 먹거리를 받을 수 있는 정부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편한생활TV입니다. 오늘은 정부가 작년 12월부터 시작한 그냥드림 사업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신청하는지, 어디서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먼저 그냥드림 사업이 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정식 이름은 먹거리 기본보장 코너 사업인데요. 쉽게 그냥드림이라고 부릅니다. 이름 그대로 어려운 상황에 놓인 분이라면 누구든지 그냥 가면 그냥 먹거리를 드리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 왜 생겼냐면요. 그동안 복지제도의 빈틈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려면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여야 하는데 낡은 연립주택 하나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탈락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노인 일자리로 한 달에 29만 원 버는데 집이 있다는 이유로 아무 혜택도 못 받는 거죠. 긴급복지 지원도 있긴 하지만 서류를 준비하고 신청하고 심사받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당장 오늘 저녁 먹을 게 없는데 서류 심사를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냥드림 사업이 탄생했습니다. 이 사업은 사실 경기도에서 먼저 시작했었어요. 코로나19 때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경기도가 2021년에 성남, 평택, 광명 세 곳에서 경기 먹거리 그냥드림 코너를 처음 열었습니다. 반응이 정말 좋았어요. 복잡한 절차 없이 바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호응을 얻어서 결국 경기도 내 31개 지역으로 확대됐습니다. 정부에서 이걸 보고 전국으로 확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 12월 1일부터 전국 56개 장소에서 시범사업을 시작했고요. 지금은 70개 장소 정도에서 운영 중입니다. 시범사업 기간은 2025년 4월까지인데 성과를 분석해서 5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전국으로 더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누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용 대상입니다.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소득 기준도 없고 재산 기준도 없어요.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어도 되고 차상위계층이 아니어도 됩니다. 실직했거나 갑자기 큰 병원비가 나갔거나 어떤 이유로든 당장 생활이 어려우면 이용하실 수 있어요. 다만 한 가지, 대부분의 그냥드림 사업소가 해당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는 동네에 있는 그냥드림 사업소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어떻게 이용하느냐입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처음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가시면 이름하고 연락처만 간단히 확인하고 바로 먹거리를 드립니다. 소득을 증명하라거나 통장 사본을 내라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드려요. 받으실 수 있는 물품은 1인당 3개에서 5개 정도인데요. 즉석밥, 라면, 통조림, 식용유, 쌀 같은 기본 식품들입니다. 금액으로는 약 2만 원 정도 되는 물품이에요. 간단하지만 꼭 필요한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방문부터는 조금 달라집니다. 상담이 필수로 진행돼요. 왜냐하면 단순히 먹거리만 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는 게 이 사업의 목적이거든요. 상담을 통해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지 파악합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읍면동 맞춤형 복지팀이나 다른 복지 서비스로 연결해 드려요. 기초생활수급 신청을 도와드릴 수도 있고, 긴급복지 지원을 받게 해드릴 수도 있고, 의료비 지원을 받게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80살 이기훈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셨어요. 한 달 소득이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버는 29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하루하루 끼니를 때우기도 버거운 상황이었는데 낡은 연립주택 하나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기초생활보장을 받지 못했어요. 집값이 1억 좀 넘는다는 이유로요. 이런 분들이 그냥드림 사업소를 찾아가시면 일단 당장 먹을 거는 받으실 수 있고요. 상담을 통해서 다른 복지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실제로 시범사업 기간 동안 그냥드림을 찾은 분들 중에 긴급지원금 같은 추가 지원을 받게 된 경우도 많았다고 해요. 그럼 우리 동네 그냥드림 사업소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찾느냐, 이게 궁금하시죠? 가장 정확한 방법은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복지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전국 푸드뱅크, 푸드마켓 위치가 다 나와 있어요. 우리 동네 푸드뱅크나 푸드마켓을 찾으신 다음에 전화로 그냥드림 코너가 운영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직 시범사업 초기라서 네이버 지도나 다음 지도에 그냥드림으로 검색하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푸드뱅크, 푸드마켓으로 먼저 찾으신 다음에 전화로 확인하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운영 시간도 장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곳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운영하고, 어떤 곳은 화요일, 목요일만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방문하시기 전에 꼭 전화로 운영 시간도 확인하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그냥드림 사업의 기본 내용이고요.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 사업은 긴급 지원 성격이에요. 그래서 무제한으로 계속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연간 3회 정도 이용 가능합니다. 당장의 위기를 넘기는 데 도움을 드리고 그 사이에 근본적인 복지 지원으로 연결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두 번째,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위한 사업이니까 양심적으로 이용해 주셔야 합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자제해 주시고 정말 어려운 이웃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기존의 푸드뱅크나 푸드마켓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드림을 중복으로 이용하실 수 없어요. 이미 푸드뱅크 혜택을 받고 계시면 그쪽으로 계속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사업이 왜 중요한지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복지제도가 많이 발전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사각지대가 많습니다. 특히 노인분들 중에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해서 작은 집 하나 마련했는데 나이 들어서 소득은 없고 그 집 때문에 복지 혜택은 못 받고 집을 팔자니 당장 살 곳이 없고 그렇다고 집값이 비싸서 월세 주기도 애매하고 또 갑자기 실직했거나 가족이 아파서 큰 병원비가 나갔거나 이런 일시적 위기 상황에 처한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복지 신청하려면 서류 준비하고 심사받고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 사이에 굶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드림 사업은 바로 이런 빈틈을 메우는 역할을 합니다. 일단 당장 먹을 거부터 해결하고 그 다음에 천천히 다른 복지 지원으로 연결해 주는 거죠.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시는 복지 담당자분 말씀이 그냥드림 코너에 하루 평균 20명에서 30명 정도가 방문하신대요. 언론 보도를 보고 오신 분도 있고 지인한테 소식 듣고 오신 분도 있고 정말 다양한 분들이 찾아오신답니다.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에 오셨다가 상담을 통해서 자기가 받을 수 있는 다른 복지 혜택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경우도 많대요. 그동안 복지 정보를 전혀 몰랐던 분들이 그냥드림을 계기로 처음으로 복지 혜택과 연결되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단순히 라면 몇 개, 쌀 몇 킬로 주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복지 사각지대에 있던 분들을 발굴해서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연결해 주는 게 이 사업의 진짜 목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은 민간 기업들도 이 사업에 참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2025년 11월에 신한금융그룹이 3년간 45억 원을 지원하기로 협약했고요. 12월에는 한국청과라는 농산물 유통회사가 2026년에 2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정부와 민간이 함께 참여하면서 이 사업이 더 안정적으로, 더 지속적으로 운영될 수 있게 됐어요. 앞으로 더 많은 곳으로 확대될 거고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그냥드림 사업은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분이라면 누구나 복잡한 서류 없이 신분증 하나만 들고 가시면 바로 먹거리를 받으실 수 있는 정부 사업입니다. 2024년 12월 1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전국 70곳 정도에서 운영 중이고요. 2025년 5월부터는 더 확대될 예정입니다. 처음 방문하실 때는 이름, 연락처만 확인하고 바로 드리고 두 번째 방문부터는 상담을 통해서 다른 복지 혜택도 연결해 드립니다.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복지넷 홈페이지에서 우리 동네 푸드뱅크나 푸드마켓을 찾으신 다음 전화로 그냥드림 운영 여부와 시간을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정말 어려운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계시다면 꼭 이 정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당장 오늘 저녁 먹을 게 걱정이신 분들에게 이 사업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복지는 아는 만큼 받을 수 있습니다. 편한생활TV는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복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편한생활TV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